안녕하세요. 오늘도 성공할 한결이에요. 시험이 칠 일 남았지만 롤을 키고 게임을 하려는 한결이. 먼저 롤 매드무비 브금을 틀어주고 일단 뒤지게 쳐맞는 라인전을 시작해주고
아니,
E를 쓰고 쫓아가는데 광란 상태인 줄 모르고 계속 가다가 포탑한테 맞아 죽어요. 노래를 듣고 마냥 신나. 또 그렇게 개똑같은 라인전을 하고 따기 같은 맵로딩을 한 후 또 E 쓰고 따라가다가 죽어요.
어떻게 하는 거지?
이건 아니지.
아, 나 안 해.
제발 하지 말고 공부해.
아니, 이게 왜 나, 어. 아, 아니, 안 해. 아, 나 안 해.
그렇게 또 죽고 또 죽고 죽어서
아니, 아, 궁을 바로 쓰면 안 돼?
헛소리를 한번 해준 뒤 빠르게 맵로딩 후 궁 슛! 마무리 후 첫 일 킬에 너무 신난 원숭이 한 마리.
아니, 아니.
뚜레님도 한번 방문해주고
하.
그 이후로도 계속 죽다가 결국 탈주닌자 엔딩. 이렇게 칠 일차 하라는 공부는 안하고 롤하다 스트레스 받는 한결이었습니다. 끝!